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아침에 비가 오면서 가지고추랑 가지를 따왔잖아요. 그런데 그걸 따면서 제가 비 맞으면서 따온 것들이 있어요. 오늘 손님들께 드린 반찬인데요. 샐러드인데요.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샐러드로도 드릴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상추로도 드렸거든요. 쌈으로도 드렸어요. 이거 보세요. 적치커리, 요번에 치커리, 그 다음에 가지고추 땄죠. 그 다음에 아사히고추, 그 다음에 상추 여러가지, 그 다음에 사랑의 싹, 왕꼬들빼기. 이것만 가지고도 밥 한 그릇 뚝딱 드실 수 있잖아요. 된장쌈에다 싸서 저도 오늘 아침에 밥 한 그릇 이걸로 싸서 먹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또 이것도 이걸로 이렇게 또 이런 걸로 했다고 또 뭐라 그러지 마시고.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적치커리잖아요, 여러분. 굉장히 쓰거든요. 쓰죠. 쓰고 요거 가지고추 아침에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효능. 그리고 요거 사랑의 싹. 위, 간, 폐에 좋고. 여러분 이거는 장수식품. 노인분들이 저한테 이걸 가르쳐 주실 때 어떻게 했냐면 보세요. 자, 요거를 뚝 잘라서 옛날에 저 가르쳐 주실 때 어르신들이 이렇게 자르면 이게 이렇게 진이 나왔어요. 그러면 그 어르신들은 저에게 이 보세요. 진 나오는 걸 한번 보세요. 지금 씻어놨는데 이렇게 진이 나오면 어르신들은, 저는 써서 싫은데 어르신들은 상당히 좋아했어요. 지금 저는 잘 먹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요것도 했고요. 자, 여러분 요거로 다 샐러드를 제가 쉬운 샐러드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이게 여러분 이 적치커리하고 이 치커리, 적치커리, 이거 항암, 저는 항암 치커리, 이탈리안 치커리 막 이러거든요. 요걸 이용해서 오늘 따온 걸로 이용해서 여러분에게 치커리를 해드렸는데요. 샐러드를 해드렸는데요. 자, 이게 일단 항암에 뛰어나고 당뇨에, 이게 다 전부 당뇨에 좋은 것들이고 항암에 뛰어나고요. 그 다음에 눈 건강에도 굉장히 좋아요. 눈 건강에도 굉장히 좋고요. 여러분 심혈관 질환에도 굉장히 좋고, 그러니까 여러분 꼭 드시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이걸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그냥 숭덩숭덩 잘랐어요. 제가 저는 손님들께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잘라서, 자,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치커리도 이렇게 오시는 대로 바로바로 즉석에서 이렇게 해드렸어요. 이렇게 잘랐어요. 그리고 상추도 이렇게 잘랐어요. 어머, 저기 안 갖고 왔나 봐.
네.
<laughs> 저기 거기 해놓은 거 있는데 좀 봐주실래요? 그 양파랑 당근 거기다 해놓은 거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어우, 안 빼먹으면 이상한가 봐, 우리 집은. 아우, 자, 자, 이렇게 썰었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썰고 요거 양파, 당근. 자, 보세요. 이렇게 넣고 당근도 이렇게 넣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건강을 생각해서 저는 이것도 한번 넣을게요. 뭐 어떤 걸 넣든 간에 관계는 없는데 이게 블랙푸드 최고죠, 여러분. 자, 이것도 한번 썰어서 같이 넣을게요. 고추가 있으면 고추를 넣고 고추가 없으면 고추 안 넣고 이렇게 해서 보세요. 이렇게 고추를 넣을게요. 저는 아사기 고추기 때문에 맵지는 않지만 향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넣었어요. 자, 여러분, 자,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하나하나 보여주세요. 자, 이거는 고춧가루. 자, 고춧가루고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요거는 식초에 아무 식초나 하셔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아무 식초나. 요거는 간장. 그 다음에 이거는 올리브 오일이에요. 올리브 오일은 버진인가 버전인가 뭐예요? <laughs> 그걸로 하고, 자, 요거 깨, 요거 설탕인데 여러분, 자, 왜 설탕을 제가 여기 한 거냐면 여기 지금 저는 지금 천마 꿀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천마 꿀로 이용하는데 집에 꿀이 없으신 분들을 생각해서 저는 이걸로 안 하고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설탕으로 할까요? 자, 이거 여러분 설탕이 있으면 설탕으로 쓰시고 저는 천마꿀이 있으면 천마꿀로 할게요. 저는. 자, 그냥 바로 넣을게요. 바로. 자, 식초 조금 뿌리고요. 집에서는 뭐 바로 바로 해서 드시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올리브 오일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조금 뿌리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당근 양파 이렇게. 이게 여러분 항암도 뛰어나다 그랬지만 장 건강에도 엄청 좋은 거 아시죠? 장. 자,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와, 먹음직스럽지 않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자, 꿀을 안 넣네. 자, 꿀 넣을게요. 꿀. 자, 꿀. 꿀이 상당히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아이고. 자, 꿀을 넣을게요. 꿀을. 자, 이게 꿀은 좋은 거니까 이게 천마꿀인데 선물 들어온 건데 저는 이렇게 선물 들어온 걸로 그냥 써요. 그냥. 근데 없으시면 무엇으로 하라고요? 설탕으로 하세요. 설탕으로 여러분. 자, 한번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담아볼게요, 여러분. 자, 이거 여기다 놓고 이거 담을게요. 이렇게 담고. 자, 이렇게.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먹음직스러워요. 굉장히. 고추까지 같이 넣었어요. 그냥 이렇게. 자, 그리고 깨는 여기다 솔솔 뿌릴게요. 처음부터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솔솔 뿌릴게요. 와, 먹음직스럽지 않아요? 오늘 아침에 요렇게 샐러드하고 요렇게 요거 보여주세요. 요렇게 먹었거든요. 눈 건강, 이거 여러분 탈모 예방에도 얘가 굉장히 좋대요. 이거 치커리들이 있죠? 이 적치커리랑 이것도 탈모 예방에도 좋고 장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변비에도 엄청 좋다 그러니까 이거 거의 만병, 요것만 드셔도 다 뭐 만병통치랑 마찬가지예요. 여기 다 들어있어요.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요것만 갖고 집에서 요것만 심어놓고, 자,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해놓고 지금 가슴에 좀 표현하고 싶은 게 있어서 제가 표현할게요. 자, 저희 올케 언니랑 저희 오빠가 저를 위해서, 저희를 위해서 제가 식당을 하고 있으니까 뒤에서 엄청나게 신경 써주고 있어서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감사 인사 드리고 싶고요. 저희도 올케 언니랑 저희랑 엄마가 계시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시부모를 모시고 살면 얼마나 어려운지 다 알거든요. 저도 저희 올케 언니가 힘들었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때 엄마로 인해서 저희 오빠네랑 저희 언니, 저 다 이렇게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기쁘지 않고 이렇게 서로 사이가 서먹서먹할 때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너무 행복해요. 저희 오빠가 언니를 엄청 생각하고 언니가 저희 큰언니가 저희 오빠랑 올케 언니를 너무 생각하고 또 저도 너무 애틋해요. 저희 오빠랑 언니가 너무 애틋하고, 예, 지금 이렇게 저를 위해서 이런 걸 다 이렇게 심어 놓으세요. 뒤에다가 그냥 밭만 있으면 뭐든지 심어놓고 너 가져가라고 이렇게 심어놓고 해는, 그때 저는 정말 제가 힘든 것도 지금 못 느끼는 게 오빠 언니가 저를 위해서 이런 걸 다 심어 놓으시고 그냥 저는 가서 그냥 채취만 해오는 거거든요. 고추도 그렇고 그냥 뭐든지 심어놓고 그냥 콩도 그렇고 그냥 예, 가져가라, 빨리 가서 빨리 따가라 뭐 이러니까 우리가 서먹서먹하고 사이가 안 좋은 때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너무너무 행복하고 모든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아요. 왜냐면 가족이 행복하고 나니까 그 이외의 어려운 것들은 다 헤쳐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엄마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엄마 엄마, 언니, 오빠, 저, 올케 언니 너무 지금은 애틋하게 잘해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지금 올케랑 뭐 며느리랑 시어머니랑 사이 안 좋고 또 신우들이랑 다 사이 안 좋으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그게 빨리 화해를 하지 않으면 시간 낭비가 하면 할수록 손해더라고요. 저도 남은 시간이 지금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저희 엄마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화해를 해서 너무 행복하고 또 앞으로도 오빠랑 언니랑 이렇게 같이 함께하는 일들이 아주 조그만 건데도 제가 오늘 이거 따고 있는데 오빠가 복숭아를 갖고 와갖고 씻어서 갖고 와서 이거 먹고 해라 그러면서 저한테 주는데 목이 메이더라고요, 여러분. 복숭아 하나에 목이 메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가족이 혹시 화목하지 않다면 양보하시고 또 누군가가 화해하려고 애쓰고 진짜 기도하시고 그래서 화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 오시면 사이 안 좋으신 분들이 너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 역시도 그런 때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너무나 소중하고 오빠랑 비 오는데 오빠가 복숭아를 갖고 와서 이거 먹고 해라 씻어갖고 갖고 오는데 진짜 뭉클해서 이게 넘어가질 않더라고요, 복숭아가. 근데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가정이 행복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 그냥 가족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그전에는 늘상 한 요 가슴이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아팠어요. 늘상 가족이 행복하지 않아서 아팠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 그래서 지금 오빠가 이렇게 오빠 언니가 갖고 놓은 거를 제가 이렇게 가져오면서 또 한 번 감사를 드리게 됐어요, 여러분. 제가 이거 울려고 한 게 아닌데 오빠 언니한테 감사를 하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눈물이 나네요. 자, 이 자리를 빌어서 오빠 언니한테 제가 잘해주지는 못했지만 앞으로 그냥 지금 이렇게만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이 지금 너무 행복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꼭 행복하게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고요. 오빠가 또 이제 곧 호박도 저가 가져가라고 호박도 얼마나 많이 심어놨는지 몰라요. 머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냥 아침이면 예, 가지가 너무 많이 달렸다. 빨리 가져가야지, 가져가야지. 머위 가져가야지. 앵두 따가야지. 막 이렇게 전화를 해요, 오빠가. 올케 언니도 그렇고. 가면은 그냥 뭐 하나 못 줘서 아니고.
근데 저는 별로 준 게 없어요. 오빠 언니한테 별로 준 게 없는데, 이제 이런 거를 먹으면서 오늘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그냥 사랑한단 말 하고 싶어요. 오빠 언니한테 감사하고 또 사랑한단 말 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 이런 샐러드에 사랑을 싣고 여러분들도 가족 간에 화목하게 이렇게 이런 쌈으로, 된장 쌈으로 오늘 아침에 맛있게 먹고 이렇게 샐러드를 해서 먹으면서 영상을 꼭 이렇게 찍어야겠다. 그리고 감사 표시해야겠다 했는데 이렇게 좀 길어졌네요, 여러분. 자, 우리가 또 이제 오빠뿐이 아니라 여러분들하고도 이렇게 모여서 옛 이야기 하면서 이렇게 상추쌈을 먹으면서, 예, 그냥 보리밥에다 상추쌈이라든지 이렇게 먹으면서 감자 삶아서 옥수수 삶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상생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